네, 안녕하세요. 닥터상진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에서는 각 부위별로 필러가 얼마나 들어갈지, 일 씨씨만 가지고 되는지 아니면 이, 삼 씨씨가 들어가야 되는지 제가 각 부위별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원장님, 필러 시술이 부위마다 들어가는 양이 다른 이유가 뭘까요?
들어가는 양이 다른 게 들어가는 면적이 다르잖아요. 한 번에 제가 위에서부터 이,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이마는 한 삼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 생각하면 되겠고, 관자가 좀 꺼졌다 그러면 영 점 오, 영 점 오 넣거나 조금 많이 꺼졌으면 일 밀리미터, 일 밀리미터, 다크서클이 있으면 한 영 점 오, 영 점 오 합쳐서 일 밀리미터 정도면 되는데, 이 밑에 앞광대 부위가 같이 꺼져 있다 그러면 일 밀리미터, 일 밀리미터 정도 해서 합쳐서 이 밀리미터 정도 하는 게 좋겠고요. 팔자 주름선만 살짝 있다, 예, 그러면 한 영 점 오, 영 점 오면 되는데, 좀 깊고 콧볼 옆에가 꺼져 있다 그러면 한 일 밀리미터, 일 밀리미터 정도 필요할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, 어, 옆볼이 좀 꺼져 있다 그러면 한 영 점 오, 영 점 오 정도 합쳐서 일 밀리미터면 되는데, 어, 좀 많이 꺼져 있다, 광대가 좀 크고 여기가 밑에 푹 들어갔다 그러면 한 일 밀리미터, 일 밀리미터까지 필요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볼은 조금 케이스마다 굉장히 변화 폭이 커요. 왜냐하면 여기는 조금만 꺼졌다 그러면 한 영 점 오, 영 점 오만 넣어도 되는데, 진짜 광대 밑에가 쏙 꺼지고 막 이렇게 광대가 뼈가 확 도드라져 보인다 그러면 한 여기가 한 사 밀리미터, 사 밀리미터 넣어서 한 팔 밀리미터까지 넣어야 될 수도 있으니까 볼은 좀 개인 차이가 크다 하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앞턱이 무턱이다 그러면 살짝만 채우고 싶다 그러면 한 일 밀리미터면 되고, 무턱 심하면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되겠고, 마리오네트가 좀 꺼졌다 그러면 영 점 오, 영 점 오 합쳐서 한 일 밀리미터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대충 전체적으로 말씀드렸고, 조금 세부 부위 또 말씀드리자면 미간주름은 한 영 점 오에서 일 밀리미터 정도면 될 것 같고요. 뭐 애교 필러는 한 영, 양쪽 합쳐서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, 그 다음에 입술은 한 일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, 어, 개인 차이가 좀 있겠고, 코는 콧대만 한다 그러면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면 되는데, 코 전체를 한다 그러면 일 밀리미터, 코 끝까지, 코 기둥, 비주까지 높이고 싶다면 한 일 점 오 밀리미터까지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근데 여기서 아셔야 될 거는, 이제 병원에 가서 나는 영 점 오만 넣을게요 하면은 안 돼요. 왜냐면 필러 기본 용량이 일 밀리미터이기 때문에, 물론 이제 여러 부위를 하면 뭐 하-, 같은 제품으로 여러 부위를 한다 그러면 뭐 여기 영 점 오 넣고 여기 영 점 오 넣고 할 수 있겠지만, 이제 한 부위만 한다 그러면 일 밀리미터가 최소 용량이다. 일 밀리미터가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를 수 있으니까 보여드리면, 이제 레스틸렌 기준으로, 어, 말씀드릴게요. 이 정도 양이 일 밀리미터예요. 이게 많다고 생각하는 분도 있고 적다고 생각하는 분도 있을 텐데, 이제 이거가, 어, 이마면은 세 개에서 다섯 개, 어, 그 다음에 눈 밑에 영 점 오, 영 점 오 넣는다 그러면 이거 하나 가지고 반, 반 넣는 거고, 팔자가 이 밀리미터 들어간다 그러면 하나, 하나 넣는 거죠. 그 다음 앞턱의 볼륨이 좀 많이 필요한 사람은 이게 두 개로 여기 무턱을 채워주는 거고, 볼에 아까 뭐라 그랬어요? 많이 꺼진 사람은 사 밀리미터, 사 밀리미터, 뭐 옆에까지 진짜 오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 넣어서 십 씨씨 넣어야 된다 그러면 여기 다섯 개, 여기 다섯 개. 그래서 꽤 많이 넣어야 될 수 있다.
원장님, 그러면 필러 양이 많이 들어가면 지속기간도 길어지나요?
어, 네, 뭐 같은 부위에 많은 양을 낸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앞턱에 일 밀리미터 넣는 것보다는 이 밀리미터 넣었을 때 볼륨 효과도 더 크지만 효과 기간도 조금 더 긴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제 이게 분해되는 게 안쪽에는 분해가 좀 덜 되니까 바깥쪽부터 분해가 돼서 들어온다고 치면 이제 아무래도 많은 양을 한 번에 시술하면 조금, 어, 분해되는 속도가 느려서 좀 효과 기간이 길어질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, 어, 효과 기간에서는 약간 부위에 따라 좀 달라져요. 많이 움직이는 부위는 효과가 좀 짧은 것 같아요. 뭐 팔자 부위라든지 입술이라든지 좀 짧은 것 같고, 잘 안 움직이는 부위, 이마라든지 아니면 콧대라든지 앞턱이라든지 이런 부분 좀 오래 가고요. 그리고 또 애교는 많이 움직이는 부위인데도 좀 얇게 넣거든요. 좀 타이트하게 넣어서 그런지 애교는 조금 더 오래 가는 것 같아요.
얼굴 전체에 만약에 필러를 풀 페이스 필러도 하시는 분들이 많고 이런데 필러를 이렇게 다 넣으면 얼굴이 막 커지거나 하진 않나요?
대부분은 필러 넣는다고 얼굴이 커지지 않아요. 이마가 볼록하고 코가 높고 턱이 앞으로 나오고 앞광대가 앞으로 나오면 입체감을 줘서 얼굴이 좀 작아 보이는 거예요. 근데 또 이제 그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. 팔자가 채워지거나 볼이 채워지는 건 앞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옆으로 넓어지는 거 아니냐, 아니면 관자를 채우거나 아니면 어, 옆볼을 채우면 얼굴이 커 보이는 거 아니냐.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나라 사람이 큰 거는 광대랑 턱이란 말이에요. 이 사이가 꺼지고 광대 위에 관자가 꺼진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이 꺼져 있으면 우리 뭐라 그래요? 땅콩형 얼굴이라 그래서 이 부분을 채워주면 오히려 얼굴이 부드러워지고 계란형처럼 보이고 광대가 작아 보이고 턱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오히려 얼굴이 커 보이는 게 아니고 작아 보이고, 어, 볼륨감이 생기면서 얼굴 계란형으로 얼굴이 좋아진다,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
용량보다는 디자인이 중요하다는 말이 많잖아요. 그러니까 필러는 디자인이다.
어, 아니요. 둘 다 중요한 것 같아요. 둘 다. 왜냐면 디자인은 기본적으로 중요하죠. 디자인이 내가 만약에 여기 밑에가 꺼졌는데 뭐 당연히 그 부위를 해야지 다른 부위를 하면 안 되고, 일단은 상담을 먼저 잘 해야 돼요. 상담을 내가 원하는 걸 해야지, 그냥 가서 코 높여러 왔어요, 뭐 코를 하고 싶어요, 아니면 볼 꺼졌으니까 볼을 하고 싶어요, 아니면 여기 옆볼을 하고 싶어요, 이런 게 아니라 이 사람의 필요한 부위, 이, 이 순서를 정해서 이 사람은 관자가 너무 꺼지고 옆볼이 너무 꺼졌으면 이런 데가 꺼진 데를 채워서 약간 리프팅 되는 효과라든지 아까 땅콩형 얼굴을 개선한다든지 이런 게 필요하면 그런 필러를 해야 되는데, 여기가 꺼져서 여기 밑에가 튀어나온 부분을 울세라를 하거나 슈링크를 하거나 인모드에서 줄여버리면 광대가 더 커 보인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처음에 시술 전에 상담을 잘 하는 게 중요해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말씀하시는 게 환자분들이 이제 과하게 해달라는 사람이 예전에는 많았는데 요즘에는 없어요. 다 티 안 나게 해달라, 자연스럽게 해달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또 너무 적은 양을 하면 진짜 티가 안 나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, 오늘도 그랬어요. 다른 병원에서 여기에 앞턱 일 밀리미터를 하고 왔는데 효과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보기엔 효과가 있어요. 일 밀리미터 가지고 낼 수 있는 효과를 잘 만들어 줬는데 그 환자분은 자연스럽게 원했었겠죠. 그래서 그 선생님한테 아마 그 선생님이 이 밀리미터 하라고 했어도 아니요, 저는 자연스럽게 일 밀리미터만 할게요 해서 일 밀리미터만 했는데 아, 선생님 일 밀리미터 넣었는데 효과가 하나도 없다고 저희 병원에 왔어요. 그래서 내가 보기엔 효과가 있다. 근데 일 밀리미터 가지고는 효과를 내는데 한계가 있다. 이 밀리미터를 처음에 거기서 했으면 충분히 효과를 봤을 거다. 그래서 한, 한 영 점 칠 밀리미터 정도 넣고 나머지는 리터치 하기로 했는데, 오, 선생님 내가 이게 원하는 모양이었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이 사람이 처음에 너무 보수적으로 일 밀리미터만 안 하고 처음에 이 밀리미터 했으면 아마 한 번에 조금 이렇게 돌아가는 길 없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겠죠. 그래서 양이 꼭 별 중요치 않은 건 아니에요. 충, 충분한 양이 들어가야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양도 중요하고 디자인은 기본이다. 아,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. 네, 이번 영상에서는 얼굴의 부위별로 어느 정도의 필러의 용량이 필요한지 개인별로 차이는 있겠지만 어, 대략적인 가이드를 드렸고요. 어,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. 지금까지 닥터 상진이었습니다.